우리 역사에 여러가지 이정표가 있는데 그중 한 가지를 꼽는다면 한강 유역을 쟁탈하기 위해 벌였던 삼국의 투쟁을 들 수 있을 것입니다. 과거에는 수운을 많이 활용했기 때문에 북한강과 남한강을 통해 물자를 옮길 수 있었고, 마찬가지로 영향력 확대를 위한 군사력 투사에도 많이 이용되었습니다. 태백 금대봉 검룡소에서 발원한 한강은 특유의 석회암 지형으로 갈수록 수량이 적어지는 듯하게 보이다가 땅밑을 흐르고 흘러 결국은 내를 이룹니다. 골지천입니다. 강원도 깊은 산골 아래로 천천히 흐르다가 임계천을 받아들이면서 꽤 넓은 평지를 만드는데 여기 송호리 산성과 고분군이 있습니다. 고분군은 오, 육 세기 조성된 것으로 보이나 산성 내부에 봉분이 올라와 있으니 산성은 역사를 조금 더 거슬러 올라가야 합니다. 골지천은 열심히 바닥을 깎아내면서 서쪽으로 흐르고 역동적으로 굽이치는 골짜기를 만들면서 더욱 수량이 많아지지요. 그리고 아우라지에 닿아서 송천을 만나고 산속에 넓은 평지를 만들기 시작합니다. 선조들은 이곳에 모여 살면서 신석기부터 조선시대에 이르는 오랫동안 세월을 압축한 듯한 유물산포지를 만들었습니다. 유물산포지는 골지천을 따라 가리왕산 기슭까지 이어지고 골지천은 여기서 오대천을 맞아들이면서 조양강이 됩니다. 그리고 정선을 세로지르지요. 여전히 불친절한 지형을 파고들면서 남쪽으로 달리다가 함백산과 정암사 수마노탑의 정기를 받은 지장천이 합류하면서 동강이 됩니다. 정선을 지나면서 급격히 불어난 수량은 비로소 한강의 전략적 가치를 증대시키게 되는데 백운산 맞은편에 있는 고성리 산성입니다. 고구려와 신라가 한강 유역을 차지하기 위해 치열하게 싸웠던 증거로서 송호리 산성, 애산성, 신우산성, 정양산성 등과 같이 강의 남단에 조성되어 있고 교통로와 교차하는 곳에 위치합니다. 점차 발달하는 하안당구로 인해 어라연 같은 명승이 만들어지고 영월에서 서강을 만나면서 드디어 남한강이 됩니다. 그리고 바로 온달산성이 나오지요. 역시 강의 남안에 있습니다. 고구려 온달장군이 아단성에서 전사했다는 삼국사기 기록으로 온달산성이 있는 영춘면의 옛 지명이 을아단이고 인근에 종종 고구려의 무덤으로 분석되는 적성유적인 단양 사지원리 방단 적성유구가 존재했기 때문에 이곳이 아단성으로 보이기도 하지요. 그러나 적성유적은 칠 세기로 편년되고 무덤의 형식이 아니어서 설득력을 잃었습니다. 온달산성은 육 세기 중반 이후의 신라 축성입니다. 온달의 장인인 평원왕의 재위기간이 오백오십구 년 삼월부터 오백구십 년 십일월로 육 세기 말이니 시간대로 보면 실제 아단성일 가능성도 분명히 있습니다.
고구려 때 목책성이었던 것을 신라가 점령하고 석성으로 축성했을 수 있지요. 영춘면에서는 구석기부터 조선시대까지 시대의 빠짐없는 유물산포지가 존재하고 전방이 태화산으로 막혀있어 통로는 남한강과 영주로 통하는 협곡뿐이어서 강원 지역에서 고구려와 신라를 연결하는 주요한 통로였습니다. 그리고 단양이죠. 지금은 충주댐 건설로 이전했지만 원래 단양은 적성산 서쪽 기슭에 있었지요. 그리고 이 적성산에 유명한 적성산성이 있습니다. 역시 강의 남안에 있는 신라 석성입니다. 여기서는 단양 신라 적성비가 나와서 오백오십 년 신라가 고구려를 공격해 밀어내고 점령한 정황이 기록되어 있지요. 성곽의 축조 시기와 주체도 적성비의 내용과 일치합니다. 그리고 충주입니다. 고구려 백제 신라가 치열하게 다투었던 바로 그 자리입니다. 대림산성과 남산성, 장미산성이 역시 강의 남안에 전략적으로 배치되어 있고 중앙탑과 탄금대 인근에서 삼국의 유적이 고르게 발견되고 있으니 과거의 삼국이 이곳을 쟁탈하면서 남긴 흔적들을 쉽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주와 양평, 하남을 지나 한양에 이르지요. 강원 내륙부터 인천까지 우리 영토의 동쪽부터 서쪽까지 가로지르는 형세를 가지고 있습니다. 한강과 연계하여 설치된 수많은 산성들과 상류의 좁은 평야를 차지하는 고대인들의 유물 산포지, 서울과 충주와 여주의 넓은 평야지대를 차지하는 비옥한 토지, 한강을 지배하는 세력이 한반도를 지배할 수 있었습니다. 서해의 이무기가 용이 되기 위해 거슬러 올라오다 몸부림을 친 흔적이 검룡소 주위에 둘러진 바위와 폭포라는 설화가 전해집니다. 흐르는 물소리 말고는 평온함이 가득한 깊은 산중, 우리 역사를 결정해왔던 오백십사 킬로미터 한강의 출발은 하루 이천 톤 청명수를 뿜어내는 이곳 검룡소에서 시작됐습니다.